안녕하십니까. 생각하는 진돗개입니다. 우리 강선이 이만큼 컸습니다. 4개월 이제 넘어갑니다. 넘어갔고 2월 20일 되면은 이제 5개월 됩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모질도 조금씩 이제 자리 잡아가는 것 같고, 키도 이제 서서히 이제 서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조금 컸다고 날씨가 포근해지니까 요 들고양이들이 한 마리 한 마리 다닙니다. 이제 그런 이제 고양이를 보고 짖는 모습도 이제 조금씩 <laughs> 자세가 나옵니다. 강선아, 동네 꼬마들이 강아지가 있는 거 알고 학원 가기 전에 와서 엄청 만져주고 사랑해주고 갑니다. 사람을 되게 좋아합니다. 성격이죠. 성격이 나름 그래도 예민하지 않고 호전적입니다. 재밌는 녀석입니다. 강선아, 앉아. 강선아, 앉아. 앉아. 엎드려. 강선아, 엎드려. 엎드려. 옳지. 조금 요거만 할 줄 압니다. <laughs> 그래, 요거만 할 줄 압니다. 뭐 기다려, 뭐 이런 건 아직 조금 더 연습해야 됩니다. 낮 시간대는 이렇게 마당에 제가 이제 이렇게 묶어서 대소변도 보고 사람들도 이렇게 만나고 주위 환경에 소리에도 예민하지 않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강사 조용해라. 여기 너무 짖고 이러면은 여기 못 있어요.
아직까지 저래 줄 물고 줄이 거슬리면은 저래 물고 막 으릉으릉 됩니다. 혼나기도 많이 혼나고 이렇게 손을 지는 좋아서 한 번씩 이렇게 깨무는데, 뭐 깨문다기보다 우리 짐승들 보면은 강아지 보면은 어미가 새끼들 요렇게 이렇게 이 잡아주듯이 요런 식으로 앞니 가지고 요렇게 눌러줍니다. 근데 간혹 지도 좋아하는 감정이 너무 크다 보면은 무는데 아프진 않습니다. 좋아하는 표현인데 너무 과하지 않도록 해야죠. 아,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하면은 놓습니다. <laughs> 강선이, 강선아, 잘 크고 있죠? 이제 한 6개월 정도 되면은 이제 첫발 정도 오겠죠. 그 전에 이제 별이 다리가 있는 신광 아버지 가게로 이제 견사를 만들어주고 그걸로 옮길 겁니다. 꼬리가 조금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꼬리 굵기나 이런 부분은 좋습니다. 계통 번식이다 보니까 조금 유전적인 부분에서 그런 부분이 조금은 미흡한 부분이 또 나오는 게 아닌가 싶지만, 이번 뭐 조금 성견이 되고 다리하고 이제 조합을 했을 때 기대해 볼 만한 자견들을 또 한번 가져봅니다. 이제 조금 컸다고 동네에 산책하는 강아지들 봐도 등허리 털 세우고 저들 쪽으로 밀어붙이는 거 보면은 기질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도 이 강선이 소식 한번 또 영상에 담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선이 <laughs> 빠이요.